안녕하십니까. 라쉬반 대표 백경수입니다. 저희 회사를 간략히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2013년 7월 1일 법인으로 전환해서 창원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주 제품은 남성 이너웨어와 기타 잡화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먼저 저희 라쉬반을 간략히 소개해드리면은 세계 최초로 남성을 분리하는 기능성 속옷을 개발한 회사입니다. 기능성을 착용하게 되면 남자는 땀과 냄새, 세균에서 자유롭게 되고 자기는 물론 가족의 건강까지 책임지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저희 회사는 남성 팬티지만은 팬티 하나에, 조그마한 팬티 하나에 무려 5개의 특허와 그 특허를 전 세계 16개국에 특허 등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시작은 2009년 1인 기업으로 시작했지만은 2013년 법인 설립 이후 매출 6억에서 매년 큰 폭으로 성장해 지난해는 약 150억 원의 매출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라쉬반은 피부에 가장 먼저 닿는 라쉬반이기에 가장 가까이에서 당신과 당신의 가족을 지키겠습니다, 건강을 지켜드리겠습니다 라는 슬로건으로 기능과 소재, 착용감, 디자인 모두에서 세계 1위를 추구하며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 개인적인 약력은 90년 마산상고를 졸업하고 대우증권에서 한 12년 근무하다가 제가 투자한 기업이 이제 쉬반이라는 기업인데 그 회사가 망하면서 제가 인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인수를 해가지고 2009년도 1인 기업으로 새로 시작해가지고 현재 이루고 있습니다. 중요 쭉 연여로 보는 것 같으면은 2013년도 이후가 이제 본격적인 영업이 시작되는데 2014년도 CJ 오쇼핑을 시작으로 해서 프랑스 파리 란제리쇼부터 해서 쭉 홈쇼핑에서는 거의 5년, 6년째 독보적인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매출 현황입니다. 2017년 130억, 18년 145억, 2019년 152억 꾸준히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그리고 주요 이슈로는 저희 제품에 대해서 제품이 아까 말씀드린 특허 5가지 특허가 있습니다. 이게 기본 제 최초의 특허는 분리형 기능성을 가지고 특허를 만들었고, 그 이후에 빠르게 마르는 speed up dry 가공, 또 게르마늄 가공, 또 항균 다이눌 가공, 기타 여러 가지 기능을 겸비해 팬티뿐만 아니라 남성 스포츠웨어라든지 기타 아웃도어까지도 진출할 예정이 있습니다. 또 지난해에는 싱가포르에다 현지법인을 설립하고 일본에 총판 계약을 하고 인도네시아, 태국, 말레이시아 홈쇼핑 사업도 했고 미국 아마존에서도 판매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올해부터는 미국, 중국에서 합자 법인을 만들어서 판매 시작할 예정입니다. 라쉬반 사업 계획입니다. 우리 잘 알려진 성훈 씨를 전속 모델로 계약해가지고 지속적인 PPL 광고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곧 우리 남성 아까 기능성을 바탕으로 해서 스포츠 이너웨어까지 출시할 예정이 있습니다. 또한 스포츠뿐만 아니라 여성들 요가복이라든지 저희 항균 기능이 뛰어나기 때문에 여성 속옷으로도 아주 여성 속옷, 여성 팬티죠. 팬티에도 아주 적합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주목할 것은 북경 소재에 있는 피트니스 센터가 한 10,000명 정도 되는 그 규모의 스포츠 센터가 한 70여 개를 가진 회사와 저희가 합자해서 곧 판매를 개시할 예정이 있습니다. 저희 사업을 보는 것 같으면은 판매처를 쭉 보는 것 같으면은 온라인 매출의 비중이 약 72억 원, 올해는 약 한 70억에서 한 80억 정도 되지 않을까 싶고, 여기서는 영업이익률이 한 30% 이상 나오는 채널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홈쇼핑에서 한 90억 정도. 근데 홈쇼핑 매출은 거의 영업이익률이 거의 제로에 가깝기 때문에 이거는 매출을 확대하기 위한 채널이고, 나머지는 뭐 여타 조금씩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올 전체적으로는 한 180억 매출에서 순이익은 30억 내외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 17년도, 18년도 저희 투자조합에서 약 한 50억 원의 투자를 유치받았습니다. 이 자금 가지고 뭐 광고는 물론이고 기타 기능성 캡슐, 마이크로 캡슐 이용한 뭐 흡한 속건 기술, 항균 다이놀 기술, 항균 기술 이런 기술들을 많이 개발해 놓은 상태고, 그 가지고 또 저희 이번에는 저 포천에다가 저희 원단 생산하는 공장을 설립하였습니다.
끝으로 저희 라쉬반은 인류의 건강한 행복이라는 그 슬로건을 가지고 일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고객은 물론이고 우리 투자자 하신 모든 분들께도 이로움이 되도록 열심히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향후 상장 계획이나 이런 것들은 매출 규모나 순이익 추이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은 일단 내년쯤에 코스닥 가기 이전 코넥스에 먼저 진출하고, 그래서 조금 더 내실을 다져서 한 2, 3년 이내에 코스닥으로 갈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